이 채널의 주제는 은퇴 후 인생 이막을 설계하는 초보 농부의 일상과 텃밭 그리고 귀농귀촌 및 전원생활에서 마주하는 다양한 풍경들입니다. 콘텐츠는 주 일 회 이상 업로드를 목표로 합니다. 정기 업로드 시점은 매주 토요일 오전 열 시 전후 시간입니다. 기타 콘텐츠 및 쇼츠 영상은 제작 상황에 따라서 상시 업로드하고 있습니다. 이 채널은 현재 텃밭을 운영하고 있거나 장래에 텃밭을 계획하고 있는 분들을 위한 초보 단계 자료입니다. 도시인이든 전원생활을 하는 경우든 취미생활로 유지하는 초기의 텃밭은 거의 비슷한 작물들로 채워집니다. 그러다가 차츰 각자의 텃밭에 어울리는 작물들을 선별하게 되기 마련입니다. 물론 도시의 일반 주택 또는 전원주택 텃밭인가, 아니면 오랜 기간 유지할 수 있는 개인 토지인가, 또는 지자체 등에서 일 년 단위로 분양하는 텃밭인가 여부에 따라서 텃밭 작물의 선정이 달라질 수 있기는 합니다. 이 채널은 누구든지 편하게 접근할 수 있는 자료를 제공하기 위해 노력 중입니다. 대부분의 자료는 농부의 서재 대표인 류가이버가 일상생활에서 경험한 내용을 사진이나 영상 등으로 저장했던 것입니다. 모든 콘텐츠는 류가이버 자신의 자료를 바탕으로 직접 기획하고 편집하였습니다. 이 채널에서 다루고 있는 콘텐츠 관련해서 좀 더 자세한 정보를 얻고자 하는 경우 YouTube 또는 다양한 웹서핑 등을 통해서 검색하시기 바랍니다.